오래간만에 다시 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혼의 치유가 무엇이고 왜 중요하고 또 혼의 치유의 한번 원리가 뭐냐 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한 걸 쭉 강의를 해왔고, 이제는 이제 실제로 이제 혼의 치유 기제가 발현하기 위한 실제적인 혼의 치유, 그 실제 요결, 이것이 뭐냐 하는 것을 이제 오늘의 주제인데, 여러분이 앞에서 이제 쭉 혼의 치유가 왜 중요하고 원리가 뭐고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여러 시간에 걸쳐서 강의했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핵심 개념을 실제 그걸 시작하기 전에 다시 리마인드 시키고 또 다시 여러분이 압축해가지고 제대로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왜 그럼 우리가 혼의 치유가 중요한가. 내가 얘기했듯이 실제로 여러분이 치유의 대상이 되는 여러분의 내담자들, 치유 대상자들, 혼의 위축의 문제, 혼의 위축 장애의 문제고, 그렇지만 여러분이 다룰 수 없는 그런 문제는 바로 그 이상의 문제. 예를 들면 우리가 인간이 지금 쭉 이 강의를 해오면서 내가 강조했던 게 뭐 치유자나 내담자들도 우리 인간이 자신이 이게 영적 존재라는 거, 그 다음에 혼적 존재라는 거, 우리 인간이 왜 영적 존재이고 혼적 존재인가는 앞에서 내가 수없이 많은 강의에서 내가 강조해왔던 거지만, 영적으로 이상이 있는 사람, 영적 장애, 가장 대표적으로 영적 치유, 영적인 이상 이걸 가는 사람들 우리가 뭐라 그래요? 빙의. 물론 서구의 정신의학에서도 다룰 수 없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런 영적 이상자들 말고서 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다룰 수 없는 그런 영혼의 장애, 치유 대상에서 영적 장애, 이건 엑스라이가 얘기한 지금 얘기했듯이 영적 장애자, 이 완전 정신 이상이고 빙의 같은 이 사기, 광적인. 물론 이거는 영혼의 장애자, 영혼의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란 것은 반사회적인, 우리 통속적인 말로 얘기하면 이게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이렇게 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그뿐이 아니라 여러분이 뭐예요? 10가지 유형의 성격장애, 장애에서 심한 경우, 이건 영혼의 장애예요. 혼의 장애 아니고, 아주 심한 나르시시스트나 경계성 장애나 상태에 있는 사람들도 치유의 대상이 아니고, 그 사람들 치유받으러 오지도 않고 그러지도 않는 거예요. 정신의학적으로 약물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강제적으로 그한다든지 가족이나 아니면 걸 해가지고 하는 경우 외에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가 성격 장애에서 얘기하는 내가 통상 여러분들 해왔던 그런 용어로 하면 이런 거는 전형적으로 이 뭐 ego syntonic, alloplastic 이런 성격 장애자들은 특히 누구한테 많은 거예요? 지도층 가진 자들, 기득권층, 여기가 많다 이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그런 자기 부모가 하는 걸 배울 뿐만 아니라 부모가 또 그걸 강조를 한다, 막 강요하고 그렇게 교육을 받으니까 전부 다 이런 이 성격 장애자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예외적으로 다 그렇다는 건 아니라 상당수 말이고, 물론 그런 지도자 그거 아니고 타고나기를 다음에 이어서 할 얘기지만 이런 정도까지는 여러분의 치유 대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치유 대상이 아니다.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먼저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의 치유 대상은 원본은 전부 다 혼의 위축의 치유 대상, 전부 다 혼의 위축 장애다. 이거를 내가 계속 강조해 왔어요. 이 사람들은 이제 성격 장애적으로 얘기하면 어디에 해당하는 거예요? Ego, dystonic, autoplastic. 이거 자체가 가져다 주는 그런 장애 자체가 전부 다 우리가 얘기하는 정신심리장애는 다 여기 속한대. 이것을 제외한 정신심리장애.
이 사람들의 정신심리장애는 아주 뭐 끔찍할 정도의 그거지. 타치도 못하고 본인들이 다 그런 거지만, 그렇지만 이제 보통 사람들이 혼의 위축장애로서 울리는 것들이 이번에 뭐예요? 가장 전형적인 게 혼의 위축장애라는 정신심리장애. 전형적으로 우리가 전부 다 불안, 우울, 강박, 신경증, 스트레스, 조진 뭐 이런 것들이지만, 더구나 이 감정, 정서 불안 장애 이런 거지만, 이거보다 또 사람들이 전부 다 뭐냐면 정동적인 본능, 그러면서 또 약간의 이제 망상, 이상심리 이런 게 조금씩 있어요. 이게 심한 게 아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그한 게 이 사람들이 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 귀착지가 다 물질, 행위, 의식, 중독 장애로 귀착한다. 물론 이 사람들, 그 위에 사람들, 이 영혼의 장애 사람들은 이거 자체가 심한 게 아니라 그게 보통 마일드하거나 moderate 수준이라 그랬어요, 앞에서. 이 사람들은 완전히 헤비한 사람들, 헤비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위축되다 보면 위축된 상태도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혼이 위축된다는 건 혼, 더 근본적인 건 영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여러분한테 계속 얘기하면서 혼을 얘기했지만 보다 근본적인 걸로 할 때는 영과 관련돼서 우리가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가 뭐라 그래요? 현대적인 용어로, 불교가 아니고 현대적인 용어로 카르마란 말이에요. 그리고 영은 카르마적인, 그리고 모든 근본 문제는 사실 여기서부터 비롯되는 거지만, 왜냐하면 혼이란 건 개체적인 근본 주체란 말이에요. 영이란 것은. 혼이란 건 영의 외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혼이 그한 것은 불교에서는 아뢰야식이라 그러고, 이 혼에 해당하는 식을 갖다 이건 말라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게 영혼 할 때는 그냥 존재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불교적으로는 내 앞에서도 했지만 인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영혼이란 게 기독교에서 나왔고 기독교적인 게 이제 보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면을 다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인간이 자기 자신을 자각하고 존재로서의 나, 인식으로서의 나, 양면을 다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래야지만 자기에 대한 걸, 자기의 문제에 대한 것이든지 고통과 불행, 문제, 지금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는 그걸 갖다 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근본 원인을, 이 모든 거에 대한 걸, 이런 문제를, 그래서 이걸 갖다 근본 원인이다. 혼의 위축장애가. 이것이 이제 모든 병리장애의 원인이에요. 물론 병리장애가 정신심리적인 얘기예요. 그리고 현대적으로는 이거 자체가 말라식이고 이건 무의식이라고 그러고, 이건 우리가 심적 무의식이라고 그러는데, 자, 이와 같이 우리가 근본적으로 이러는데 인간이 왜 고통을 받느냐? 혼의 문제라고 그런 걸 했어요. 혼의 위축장 만드는 자체도 근본적으로 따지면 영의 문제고 카르마의 문제고 이렇다는 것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예요. 근본 원인, 그러니까 인간, 보통 사람 근본 원인이 뭐냐. 혼이 원인이라고 했는데 좀 더 상세하게 들어보자. 혼이 원인이 되게 된 원인, 그게 근본 원인이 되는 그걸 갖다 영에서부터 하면 보통 인간들의 근본 문제는 카르마. 이게 이제 근본 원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카르마는 개체적인, 우리가 이게 개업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업장이다 이러면, 업장이라고 할 때는 개체적인 걸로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카르마적인 거는 사실은 개체적인 것만이 아니고, 개체적인 거는 당연히 근본적으로 개체적인 걸로 태어나지만 태어날 때는 또 뭐예요? 개체적인 게 아니라 관계적인 카르마가 돼요. 이건 부모, 우리 인간이 왜 고통과 불행을 겪느냐, 보통 사람들이. 그것도 이제 정도가 다 다르다고 그랬어요. 근데 근본적으로 이걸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은 치유자로서 여러분 자신도 물론 알아야 되지만 여러분의 내담자, 대상자들에게 이걸 깨우치게 해줘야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앞에서 내가 누누이 반복해서 얘기해 온 게 뭐냐면 여러분의 치유 대상자 내담자들한테 당신만의 문제가 아닌 거라. 이게 이 인간 모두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모든 사람이 다 다르니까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칼마도 다 다르고 태어날 때 관계성 칼마라는 건 어떤 부모, 유전적인, 그 다음에 이제 뭐 대상, 이것도 물론 부모와 그하지만 부모와 가족, 주로 이제 심정심리학에서 하는 대상 관계에서는 주로 이제 양육자뿐이 아니라 내가 여기서 대상은 주로 가족적인 대상, 그것도 다 영향을 다 우리 관계적인 칼마로서 다 얽혀 있단 말이다. 삶의 권과 환경, 이것도 전부 다 칼마와 연관된다 이거예요. 불교에서는 업으로 따지고 이게 우리의 현대적 의미로 칼마고, 동북아에서는 뭘로 따져요? 명리를 가지고 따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의 요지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자체가 한 개인이 고통받고 불행받는 게 운명적으로 칼마적으로 뭐하고 그가 언제 어떻게 태어나고 뭐하냐 이런 거 가지고 한다는 걸 그의 영향을 받는 요소, 그리고 근기가 낮을수록 더 거기에 뭐에 지배되고 종속되는 그게 있지만, 그래서 이 최소한도 인간의 근기가 중상근기 이상만 되면은 치유하고 치유를 통해서 의식의 성장이 변화가 되면은 여기서 벗어난다 이런 얘기예요. 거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혼의 위축 장애, 이거에서 이제 벗어나는 이것이 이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래서 명리도 조금 더해서 얘기하면 동북아적이고 또 에너지, 그래서 명리로 가지고 얘기하나, 그리고 성에 대한 칼마로 가지고 얘기하나, 우리가 동전의 앞뒤 같은 거지만 칼마로 얘기하는 건 그만 그한 거고, 명리로 얘기하는 것들은 이게 안과 밖 같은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러면 명리 자체가 우리가 한 개인이 태어날 때 성장 과정에 개인 과정에 생기는 이런 모든 명리적으로 되면 명리의 인이 씨앗, 이것이 태어났을 때 명리의 씨앗이 우리가 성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칼마에 해당하는 거지만, 한 개인이 명리의 인을 타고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근기, 성격, 성품, 기질 이런 거는 칼마적으로 얘기하면은 개인의 개체적인 거하고 관계적인 걸로 해서 이것이 인을 딱 태어나면 이걸 갖고, 그 명리의 성장 과정, 성장 후에는 이 사람이 갖는 뭐가 되냐면, 이 사람이 이것이 이런 걸 타고 나가지고 성장 과정에 이것이 점점 더 개인이 갖고 있는 모든 근본적으로 병리 장애, 명리의 과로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병리 장애적인 걸로서 이게 카텍시스나 코엑스나 스키마, 어떤 성장 과정을 거치면 이것이 어떤 상태로 이게 성장 과정의 과로서 굳어지느냐, 병리장애 이 정도가 그 과로서 나타난다. 이게 심리학으로 하면 억압무의식, 콤플렉스라든지 뭐 기타 인간이 갖고 있는 아까 얘기한 중독, 이것이 과로서 성인이 되면 이런 것들이 다 굳어진단 말이에요. 인이 성장 과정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자체가 정도가 어떠냐만 개개인마다 다 다른 거지, 이것이 다 과로서 그러는 거예요. 명리 자체도 우리가 다 발전해 풀이하는 그거의 결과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 명리는 이게 생덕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명리가 뭐냐면 생덕적인 명리, 명리를 받는 거, 수명리, 받은 명리. 그래서 명리라면 이 사람들의 어떤 건기와 성격과 성품과 기질과 이런 것들이 다 명리적으로 풀어보면 나오지 이제. 그냥 어떤 한 개인이 수 없는 생을 오가면서 수많은 칼마적으로 본적 성으로 하면 좋고 나쁘고 장애적이고 뭐하고 성의식까지 가질 수 있는 이런 게 되는 거지만, 명리는 분명하게 이제 사주팔자를 해석해가지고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어떻다는 걸 운세나 그 사람도 관계나 뭘로서 다 얘기한다 이거예요. 우리가 겉으로 봐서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그러니까 어떻다 이런 거하고는 안 된다. 악인도 완전히 명과 운, 복, 재복. 그러니까 8개의 우리가 받은 명리를 갖다 이렇게 나누어서 본 건 뭐냐면, 이건 그 사람 사회적 활동을 하게 그냥 타고나고 평생 누리는 그거래요. 이건 사회적 활동을 하면서 그게 다 개인이 갖고 있는 다르다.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다시 얘기하지만 이런 것 자체가 이걸 갖다가 모든 게 다 뛰어나게 갖췄던 사람이다. 이런 사람 우리가 건기로 따지면 상건기. 내가 건기는 몇 가지를 했어요. 10건기를 따졌단 말이에요. 상중하, 특상, 부처나 예수 같은 그 특상, 그건 보통 그거 아니에요. 상중하란 말이에요. 내가 이거 얘기하는 건 건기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건기는 여러분이 판단을 하지만 여러분이 그걸 갖다 입으로 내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치유자로서도 그렇고 인간에게 제일 중요한 게 건기예요. 10. 그러니까 내가 이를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건기가 중하인 사람은 여러분한테 오지도 않고 그하지도 않아요. 건기가 중하인 사람은 아까 얘기한 영혼, 영적인, 혼적인, 영혼적인 장애가 있는 사람들, 성격 장애자들, 헤비한 이런 사람들이 건기로 따졌을 때 건기는 그 사람이 악하냐 뭐냐 또 그하냐 이것만 가지고 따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하고 건기가 아주 낮아가지고 고통받고 뭐하고 그 사람들 사주팔자 그 얘기하고 뭐 자기가 이렇게 살겠지. 그렇지만 내가 얘기하는 것은 혼이 위축이 된 사람이면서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의 치유 대상은 어떤 사람이냐. 치유 대상은 혼이 위축 장애가 있고 그 다음에 건기가 중상 이상이 된 사람들이 여기 하건기, 하건기는 여러분의 치유 대상도 안 하고 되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다. 자, 이걸 내가 지금 얘기한 거는 인간이 이런 존재라 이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이게 여러분의 치유 대상자들에 대해서 그 대상자들이 서양 심리치료에서 얘기한 것이 어떤 찾아오는 내담자들을 갖다가 이게 그 사람의 문제를 갖다가 아까 내가 얘기한 불안, 우울, 강박신경증, 뭐 감정, 정서, 불안 정도 이 장애도 가진 사람들을 완화시키고 호전시키는 거 이상을 하지 않는 게 서양 심리치료 자체가 목적이 그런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그거하고 달리 여러분은 또 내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것들은 그게 아니고 혼의 문제를 갖다가 혼이 위축된 문제를 혼이 되살아나게 하고 혼이 그건 기니까 바르게 되살아나게 한다 뜻인 거예요. 위축이 되고 장애. 자, 그럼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본인은 이게 혼이다 그래요. 혼의 위축. 그러니까 우리가 한 개인이 자 앞에 명리적이고 칼마적인 걸 다 얘기했다 이거예요. 혼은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혼은 영의 외체이기 때문에 딱 태어나면서 어떤 생에서 그 사람 어느 별에 어느 행성에 어느 세계에 또 지구에서도 뭐 여기 어디에 태어나느냐 언제 어디에 시대 딱 그때 태어나서부터 관계 인연에 의해서 딱 발현되잖아. 연 그 갖고 온 업에 의해서 그 칼마에서 발현되는 게 혼이 뭐하냐 하면 디지털 시대로 하면 그걸 동일시해가지고 딱 그대로 카피해서 딱 요 생에 발현되는 그런 업 칼마 그대로 해서 자기 동일시한다고 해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혼이 성장하는 거예요. 혼이란 것은 성장하는 게 그게 그래서 인간이 그래서 이 혼이란 게 만들어진다는 건 여러분이 가장 명료하게 알 수 있는 건 내가 그래서 아까 6주까지도 얘기한 거예요. 어느 시대에 어느 별까지 가진 않더라도 어느 범위가 아니라 여기 지구라도 어느 시대에 어느 지역에 어떻게 태어났냐. 그곳에 태어난 게 그 사람 칼마 때문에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명리는 명리적으로 그하겠죠. 명리는 사실 전체적으로 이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동북아 중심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듯이 뭐 저쪽에 서양의 그 뭐 타로나 이런 건 다 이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게 근본 결과적으로 한 개인이 받은 운명이나 이걸 갖다 그하고 한다 하더라도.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래서 혼은 개인이 딱 태어나서 성장하면서 혼이 성장하는 거예요. 혼 자체도. 그러니까 왜 그걸 입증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 가끔 뭐 이런 말들 해. 늑대 소녀다. 그런데 부모가 해서 늑대한테 자랐다 이거. 인간 아니에요. 그럼 자라면서도 인간 혼으로 구하면 어때요? 달라야 될 거예요. 어차피 늑대한테 자라면 늑대 그대로 오고 늑대 행동을 하고 늑대 소리를 하고 이러대. 언어도 못 배우니까 혼이 성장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지금 얘기할 거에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뭐냐? 인간은 출생 후에 인지에 대한 인지가 성장 발달에 대해서 인지 발달에 대해서 가장 러프하지만 아직까지도 인지 발달에 대해서는 20세까지 인지가 성장 발달하는 건 피아제의 인지 발달 러프하게 말하죠. 심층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실제로 인지가 발달하는 단계로 따지면 피아제 그 얘기가 맞다. 혼 자체를 실제로 후천 선천 이렇게 따질 때는 이제 잉태 후 그걸로 해가지고 하지만 사실은 혼이 태내에 있을 때 혼이 성장하진 않아요. 태내에서는 생존적 그걸 완전 생존 단계 혼이 성장하는 단계. 인지가 왜냐면 태내에서 인지가 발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하고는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 선천이냐 후천이냐 따지는 거하고 그건 다른 거예요. 인지가 성장하면 그에 따라서 뭐가 발달해요? 인지의 성장 발달에 따라서 이건 자아. 그래서 자아 자기는 뭐예요? 이게 존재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혼이란 말이에요. 자아 자기는 우리가 심리학적으로 인식론적, 인식적으로 얘기하는 거고 인식적 주체예요. 심리학적. 이건 존재적 주체라고 그러죠. 인지의 발달과 자아의 발달이라는 것은 이건 쉽게 뒤집어 얘기하면 인지 발달이 없는 자아의 발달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인지가 제대로 발달을 해야 되는데 인지가 제대로 발달 못한다. 인지에 대한 발달 장애가 있다. 인지의 발달 장애가 우리가 뭐 선천적으로 유전적인 결함에 의한 거 말고 타고나서의 타고난 대상관계, 성장 환경, 삶의 조건 그것 때문에 인지가 제대로 발달을 못 시킨다. 부모, 양육자가. 그럼 인지가 발달이 제대로 안 되고 하면은 자아도 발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에 맞춰가지고. 그럼 인지가 발달되는 만큼 자아가 발달된다. 그게 또 아니란 말이에요. 인지는 자아성장 발달의 필요 조건이에요. 인지 발달이 필요 조건이에요. 인지가 충분 조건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아는 인지가 발달해야만 자아가 발달하지만 인지가 발달한 만큼 피아제의 인지 발달, 운동 감각적인 단계, 그거는 인간이 자아, 에고로 따지면 body ego에서 감정 정서적 에고. 근데 인간이 진짜 그 한 거 언어적인 거, 그때부터 인지가 많이 굉장히 발달하잖아. 감정 정서적인. 그때 이제 언어적인 자아, 그게 생긴다. 사회적인 자기 관계. 그게 이제 자아의 발달인 거죠.
근데 그때서부터 이제 억압이 무의식이 가장 기초적인 초보적인 심청 심리학적으로 얘기하면 그때부터 억압 무의식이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가 뭐냐면 병리장애가 이때 다 생긴다. 병리장애가. 인지의 발달장애가 자아의 발달장애가 있는데 모든 온갖 병리장애가 모든 성장기 발달장애. 이게 심청심리학에서 얘기하는 모든 단계적인 발달장애란 말이에요. 성장기의 발달장애인데 유아기나 이게 아동 preschooling age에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거의 분기점은 뭐예요? 인지가 언어적인 인지, 언어적 인지가 발달되면서 프로이드가 얘기하는 이드, 억압 무의식이 그때부터 생긴단 말이에요. 이게 억압 무의식이 생기면서 언어적인 인지가 생기면서 억압 무의식이 생기면서 이때서 억압 무의식. 그럼 언어가 생기기 전에 생기는 정신심리장애는 이게 치유 대상이 아까 얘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게 그거예요. 내가 지금 이거는 그 전에 우리 아이가 body ego나 감정 정신 에고 때 아이가 부모한테 학대받는다든지 부모가 버림을 한다 이러면 그건 뭐가 되는 거예요? 영혼의 영적인 이 충격에 의해서 영적인 장애가 영혼의 장애 이렇게 되는 거 그거는 치유 대상이 아니에요. 내가 여기서 인지를 언어를 얘기하는 거냐면 혼이 위축이 되고 그거 하는 건 이때서부터가 그거 한다 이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혼이 위축이 되나 언어적 인지. 이것이 혼의 위축을 가지고 시작한다. 언어적인 인지는 억압 무의식을 가지고 자아에서 존재적으로 이게 가면 혼의 위축을 가지고. 그러면서 여기서 인지 자체가 이게 잘못돼요. 부정적 인지가 형성이 된다고 얘기해요. 그는 부정적 인지가 또 형성되면 부정적인 자아, 부정적인 자기 인식. 이것이 짝으로 그냥 나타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내가 지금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언어적인 인지가 제대로 발달되고 이렇게 안 하면은 자아 자체가 문제가 되고 모든 게 부정적으로 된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피아제 그걸로 하면 4살, 5살, 그 preschooling age 6살까지는 인지가 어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전조작심 수준의 인지. 이게 하나의 가장 문제예요. 전학년기 아동의 정상인지, 정상인지라는 게 이게 전조작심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상대에 대한 언어나 상대 자기가 이해하는, 그 아이가 이해하는, 아동이 이해하는 상대의 언어, 물론 아이가 그 언어 말고 그 상대의 그 자기한테 대한 태도나 이걸로 일어나는 건 다른 거지. 언어적으로. 그래서 이거 자체가 그래서 전조작심 수준의 상대의 언어로 인해서 그하는 거니까. 근데 이거 자체가 갖고 있는 한계가 너무 많은데 한계가 부정적인 인지의 원인이에요. 실제로 왜 부정적 인지야 부정적인 정신심리, 부정적인 자기, 이거를 만드는 게 그 아이가 이런 걸 당하면서 그 하는 아이의 감정, 정서, 정동, 이건 뇌의 문제예요. 뇌가 인지가 되면서 아이의 감정, 정서, 이게 변연계와 뇌간, 본능적인 거, 이게 동시에 작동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이의 부정적인 자기가 감정, 정서, 정동, 부정적인 자기, 부정적 인지. 자, 부정적 인지는 이게 우리 뇌에서 지정의라 그래요. 이게 뇌에서 이 회로가 동시에 돌아가는데 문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를 정상적으로 키운다는 것 자체가 그 부모가 대학원을 나왔던 여러분 같은 아주 높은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도 그거를 잘 모르고 자기 중심적으로 해가지고 잘못하다가는 아이를 망칠 수가 있다는 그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그 무지한 부모들이야 말할 필요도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굉장히 이 지적행위 동시에 neural network 회로가 동시에 돌아가면서 이게 각인되는, 무의식으로 가니까 이게 정신심리적으로 간다. 심리에 대한 장애인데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심의식의 장애. 이게 뭐냐면 육식, 칠식, 팔식이에요. 자, 내가 이걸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부정적 인지와 부정적 자기, 또 뇌가 그걸 인지해가지고 감정, 정서, 아이의 정동, 본능, 이게 어떤 아이가 인지하는 수준에서 겉으로 들어가 전조작심 수준에 6살 이전 학교 들어가기 전에 구체조작심 단계로 가지만 그때도 뭐 구체조작심은 그냥 상대적으로 그 자기의 역할과 뭐 이런 거에 대한 구분이나 하고 하는 거지, 아이가 그 전에 preschooling 단계에서는 완전히 전조작심 수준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거, 자기가 누구든지 얘기한 언어적인 걸 자기가 이해하는 걸로서 그게 기분 나쁘다, 자기가 막 후회했다 하면 애가 막 감정적으로 다 뒤집어지고 막 하고 하는 이유가 거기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부모나 양육하는 사람이 그걸 이해 못하면은 아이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이의 인지의 한계, 또 그것이 부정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그 부모가 아이한테 부정적 인지를 넌 왜 그래 임마 너 뭐 하면서 그거 하면 아니면 점점 더 그게 그어야 된다. 부정적 인지는 부정적 자기 인식 가지고 그거 자체가 뇌가 그렇게 돌아가면서 심의식으로서 무의식에, 의식에, 심적 무의식에 그대로 분석되는 거예요. 그것이 아까 내가 얘기한 모든 문제가 성장하면서 이런 단계에서 cortex적인 또는 코엑스화 되면 아이가 이제 10대 지나가면 스키마가 형성되고 다 이런 것들이란 게 이 과정에서 이게 아주 끔찍한 거예요. 우리가 알고 보면은 사실 굉장히 소름 돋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이것이 그한데, 그럼 어떻게 해서 이걸 벗어나느냐? 근본적으로 어느 누구든지 여러분의 치유 대상이 되는 내담자들이 치유를 근본 치유를 시키려면은 길은 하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냥 상태 완화가 아니고. 그럼 내가 여러분이 앞에서 원리 얘기하면서 여러분 귀가 따갑게 내가 계속 얘기해 온 게 뭐였어요? 각성 자각. 그리고 이게 뭐예요? 인지적, 인지를 굉장히 많이 앞에서도 얘기했어요. 부정적 인지나 이것이 뭐 성장해가지고 잘못 인지하는 문제가 아니라 성장 과정에 어릴 때 그때 잘못 가게 되고 잘못 부정적 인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굉장히 문제를 갖다가 점점 더 심화시킨다 이거예요. Top down bottom의 원리와 마찬가지로 점점 더 부정적인 인지가 부정적인 자기와 정신심리적인 그게 가면 그게 심해지면 또 뭐예요? 점점 더 부정적인 자기가 되고 인지를 갖다가 더 강화시키고 점점 더 이게 역으로 돌아가면서 더 심화시킨다면서. 그래서 여러분이 그 하는 건 뭐냐면 우리 인간이 이런 존재다 하는 거를 여러분의 내담자들한테 당신이 아니라 우리는 그렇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태어났을 때 우리 인간은 자칫 잘못하면 다 상처받고 잘못하면 그하고 해서 개인마다 이게 다 갖고 있는 문제가 심한 사람, 모든 사람 이게 천양지차가 다 다르지만 문제가 있고 자기가 고통과 불행을 느끼는 사람들이 내가 왜 이러냐, 나만 왜 이러냐 이렇게 생각하는 게 그 자체가 잘못됐던 거예요. 우리 인간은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럼 거기에서 벗어나는 길은 잘못된 부정적인 인지를 갖다가 전환시키고 해체해가지고 인지를 갖다가 각성 긍정한 상태 제대로 다시 뇌에 대해 인지를, 왜냐하면 뇌라는 것 자체가 인지를 생성하는 거고 인지를 또 전환시키기도 하고 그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뇌의 인지를 갖다가 바르게 하고 부정적으로 된 것들은 전부 다 우리 인간이 가진 한계 때문에 잘못하다 보니까 이게 된 거지 당신의 문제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Happen to be 당신의 부모나 당신의 삶이나 당신의 그 명리나 이런 게 금생에 오면서 그런 게 좀 그하게 해가지고 그게 됐는데 또 거기에 그하지 말라 이거예요. 내가 아까 명리 앞에 얘기하고 칼문했지만 이거라는 게 그게 얽매이면은 그러다 하면 그 자체라는 걸 정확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인간이 이게 깨어나고 수행하고 수련하면은 명리에서도 그게 달라진다고 얘기해요. 상도 관상도 그 사람이 수행하는 사람은 그 전에 수행하지 않고 막 사회적으로 막 그할 때 그 사람이 상하고 그 사람이 이게 나이 들어가지고 수행하고 수련하고 상이 다르다. 그거 마찬가지라. 그런 것을 우리가 알면은 그럼 지금부터 얘기하는 것들은 그 답이에요. 그 답이란 것은 지금 내가 얘기한 것이 우리 인간이 이런 문제인데 거기서 벗어나는 길은 그건 오직 하나밖에 없다. 여기서 얘기한 인지의 문제, 어떻게 긍정적인 인지로 바꾸느냐의 문제. 또 그 인지는 뭐와 인지를 주로 결정해요? 뇌가 결정하는 건 bottom-up 상향 인과적으로 뇌가 이거한 거예요. Top-down은 뭐예요? 각성 자각하는 거예요. 그게 top-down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지금 bottom-up top-down의 원리 굉장히 그게 이 병리 치유와 이거의 그것만이 아니라 이거 자체 원인을 따져도 그게 bottom-up과 top-down 상향과 하향이에요. 이 두 개를 다 어때요? 강화시켜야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자아를 갖다가 부정적인 자아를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이게 뇌가 또 그렇게 하게 돼 있다. 내가 좀 종교적인 거를 떠나서 다 얘기하고 있지만 그게 다 종교적인 거하고 관계가 다 되는 거예요. 기독교와 불교도 뭐지? 왜냐면 불교를 믿든 기독교를 믿든 이게 사실 오묘한 기독교인 하나님의 섭리고 불교로 얘기하면 법성이고 우리 동북아적으로 유교 도가적으로 하면 그게 하나의 도리, 도와 리란 말이에요. 뇌라는 그 자체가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상상하고, 여러분이 이런 얘기는 여러분 치유자니까 뭐 그런 책들은 뭐 발에 차이듯이 볼 거예요. 뭐 상상하라, 긍정적이고 모든 건 에너지다, 파동이다, 뭐 이런 얘기들은 아마 책이 여러분이 책도 그렇고 뭐 동영상도 그렇고 이런 거 여러분은 전문가들 다 안다 이거예요. 근데 그 사람도 한 가지만 강조하고 있는데 그 근본 원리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있다. 그 원리는 바로 뭐냐면 또 이거 이 말도 보편화되어 있는 거예요. 뇌가 리얼과 버추얼을 구분 못한다 하는 거는 지금 어느 정도 상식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실제와 가상적인 걸 뇌는 구분 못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을 하고, 근데 상상하는데 그냥 상상하는 게 아니라 top-down에 자각하고 각성한 상태에서 인지하고 상상하고 또 뇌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뇌가 지정의가 한꺼번에 돌아가니까 또 여러분이 어떤 걸 암기하거나 기억하는 것도 어때요? 여러분 내용을 갖다 암기하고 기억하는 것도 어때요? 그거에 대한 지적인 감정적 정서적인 걸 같이 해가지고 하면 그건 잊지 않는다. 그걸 암기의 법칙이에요. 내가 아주 젊을 때 공부할 때 그런 연상 암기라 해가지고 연상해가지고 정서적인 거하고 같이 이렇게 그걸 한번 들어가면 그건 전혀 아닙니다 말이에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서 그때는 이런 것도 없었을 때야. 그래서 내가 또 그거 하면 연상처럼 공부하는 게 연상으로 해가지고 다 하면 인지적인 거와 관련되는 감정, 정서적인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그거하고 연관시켜가지고 그거 하면 그건 안 잊는다 이거예요. 그걸 그때 누가 나한테 뭐 가르쳐준 것도 그땐 그런 것도 그거 하지도 않은 시대였어요. 지금은 이제 보편화되죠. 자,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것은 이런 근본 원리를 알고서 그 하는 거하고 지금 요새 그렇게 놔두는 거 자기개발서나 또 치유나 이런 것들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그들이 얘기하는 건 전부 다 현상적이고 본적으로 얘기하지만 틀리진 않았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려면 각성 자각적인 인지를 해도 각성 자각적으로 해요. 더 깊이 제대로 인지를 하라. 끊임없이 계속 반복해요. 더 깊게, 더 넓게 이런 게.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귀가 따갑게 얘기한 격물치적으로 하라. 이런 말을 내가 실제로 여러분의 내담자나 치유 대상자들한테 그런 거를 갖다가 그렇게 해보라 이거예요. 뇌의 원칙이 지정의가 같이 돌아간다. 이 뇌가. 인지하면 인지에 관련되는 정서, 정서적인 거, 정동적인 거. 이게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근데 뇌는 리얼과 버추얼 그걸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버추얼의 그 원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면은 근본적으로 뇌가 달라지고 또 각성 자각하려고 자금 각성하면 각성 자각이 top-down으로 영적으로 깨어나고 그리고 혼은 각성하고 그러면 모든 걸 갖다 그냥 피상적으로 알고 그하지 않고 더 깊이 있게 알고 더 깨닫고 그것이 모든 게 성통한다고 얘기했어요. 다 통하는 걸 점점 알게 된다 이거예요. 내가 얘기하냐면 어느 책이든지 내가 자꾸서 이렇게 꺼내가지고 보면은 거기에는 통찰이 전혀 없는 책은 없어요. 혹세무민한 책이 아니라면 통찰이 아주 적거나 뭐 좀 많거나 그러지. 그렇지만 그것은 어떤 특정 시각과 그 관점에서 그 저자가 그걸로서 다 얘기할 뿐이에요. 그런 게 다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전통지혜와 현대와 이게 다 이게 원리적으로 다 이게 서로 통하고 상응하는 거라는 게 여러분 눈에 보일 때가 되면 여러분은 어때요? 성통의 경지에 왔다는 얘기야. 그게 이럴 때까지는 계속해서 되새김질하고 다시 가고 더 깊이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하면은 뇌의 인지도 달라지고 각성 자각하면서 하면 어때요? 억감 무의식이 이게 해체되고 소멸되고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해방될 수 있고 이런 게 top-down bottom-up으로 같이 그하면은 혼에 또 살아나는 것은 또 뭐냐면 bottom-up이 몸으로 하는 수련. 여러분이 하는 치유 명상 기공같이 몸으로 하는 수련을 하면 이게 그건 bottom-up과 top-down을 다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서 혼이 되살아나고 혼의 활기, 신명, 의지 이렇게 살아나면서 이걸 같이 하면은 그 사람이 변하지 않을래야 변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차원에 가면 혼이 완전히 혼의 치유가 그것이 지금 여기서 여러분한테 내가 얘기를 하기 전에 왜 그러면 왜 이것이 이래야만 되느냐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라 이거예요. 좀 쉬었다 할까?
네.